좋은 아침, 책 읽어주는 구스파파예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맛있는 숨바꼭질. 숨바꼭질할 친구들 모두 모여요. 가위바위보, 먹보검이 술래예요. 후다닥 탁탁탁, 여기저기 끼웃끼웃. 찾아봐도 찾아봐도 누구 하나 보이지 않아요. 먹보검은 벌써 배에서 꼬르르 꼬르르. 어우, 배고파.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저기 풀 속에 뭐가 보여요. 찾았다. 햄버거야, 햄버거. 햄버거지, 마치 햄버거 맞지? 근데 말이에요, 햄버거가 아니라 에이, 토끼잖아. 먹보검은 아주 실망하고 토끼는 깜짝 놀랐지요. 야, 햄버거가 뭐야? 이 정말 널 찾아서 기쁘지 않아? 햄버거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무슨 소리야? 내 귀 갖고 햄버거라니. 와, 저기 나무 위에 뭐가 보여요? 찾았다. 샌드위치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진짜 샌드위치네. 와, 근데 말이죠. 짜잔. 에이, 다람쥐구나. 먹보검은 또다시 실망하고 토끼도 실망하고 다람쥐들은 깜짝 놀랐지요. 우리를 찾아서 좋은 거 아니야? 먹보검과 토끼가 말했어요. 샌드위치라면 더 좋았을 텐데. 배고파, 배고파. 와, 여기 꽃밭에 뭐가 보여요. 찾았다. 핫케이크야, 핫케이크. 핫케이크 봐봐. 핫케이크 맛있겠다. 꽃밭에 핫케이크가 있어. 근데 말이에요, 누굴까요? 에이, 여우잖아. 먹보검은 또다시 실망하고 토끼도 다람쥐들도 아주 실망했어요. 너희들도 먹보검한테 세뇌당했구나. 숨바꼭질을 하는 거니 먹을 걸 찾는 거니. 여우는 깜짝 놀랐죠. 나를 찾아서 기쁘지 않아? 모두들 입을 모아서 말했어요. 핫케이크라면 더 기쁠 텐데. 숨바꼭질 그만하고 집에 가자. 모두들 배가 꼬르륵 꼬르륵. 그때 다시 먹보검이 외쳤어요. 우와, 도넛이야. 이건 진짜 도넛 맛일 거야. 하지만 모두들 말했어요. 에이, 이번에도 아닐 거야. 도넛이 여기 왜 있어? 봐, 역시 아니잖아. 어? 엄마다. 어머, 너희들 왔구나.
짜잔! 엄마 곰이 나무 사이로 모두에게 말했어요. 마침 다 모여있구나. 간식 먹으렴. 진짜로 도넛이에요. 엄마가 만들어 온 도넛. 찾았다, 찾았어. 도넛이야. 히히히, 맛있는 숨바꼭질. 모두들 둘러앉아서 도넛을 먹었어요. 역시 먹고 노는 게 제일 좋아. 자, 우유도 마시고 천천히 먹으렴. 동글동글 도넛 배부르게 먹고 숨바꼭질 다시 해볼까요? 짜잔.